다석의 씨알 강의 서른다섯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겸손이란 고개 숙이는 것이 아닙니다. 겸손이란 고개 숙이는 것이 아닙니다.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스물한 번째, 겸손이란 고개 숙이는 것이 아닙니다. 천구백육십 년 시월 십사일. 큰 겨를은 한겨울, 비흐에 혹이 나니 한늘, 땅에 물것 생겨 산먼, 물것 거치고 혹 들어가는 땐 겨울이랄까. 추워서 겨울이 안요, 틈이 넉넉 겨를요. 천구백육십 년 시월 십사일 다석일지. 비흐 우럽은 이무덤 별놈 같은 짓 안. 땅은 두레밥 그릇이자 두레 무덤이 뚜렷. 살았땅 쌈들 하다가 주검조차 별로 묻잠. 별로서 미라 대선 무삼싹을 받대냐. 천구백육십 년 시월 십사일 다석일지. 그렇게 떨려 살겠냐. 바닥부터 밟아 오르니 좋은 땅을 가짐. 마태복음 오 장 오 절. 공정공정 뛰어높댄 듯 꿈은 가지에 매달림. 하늘 높 쳐다볼 수도 땅 못 드딜 발발발. 천구백육십 년 시월 십삼일 다석일지. 듣고 잡은 말씀은 글 남모르게 하고 옳은 척만 했음 할 때와 올 남모르게 해선 오히려 글자나 하는 터, 이때 더 다 털어불 때라 하심을 참 아른디. 천구백육십 년 시월 칠일 다석일지. 한마디로 생전 갈 말은 없는데 사람들이 그것을 찾습니다. 나에겐 간단한 말로 재계가 있는데 저기 거기라는 의미입니다. 예에 나를 꼭 붙잡아두면 일체가 있어요. 하루를 무심히 지내면 백년 천년을 살아도 다 잃어버립니다. 오천년을 긴장해서 살아왔다면 지금 요 모양만으로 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. 선조나 나나 모두 하루를 무심히 편안히 지냈기에 지금 요 모양이지요. 재계란 아버지 계신 곳이며 곧 내 집이지요. 그저 아무것도 아닌 무심한 역입니다. 저기 거기에 점을 하나 더 찍으면 재계가 됩니다. 재계에 간 것처럼 든든한 게 없어요. 재계에 가자는 것이 예수의 신앙정신입니다.
근본에 우리가 있었고 종당에 우리가 갈 곳이 재계입니다. 이 상대계에서는 가까울수록 멀어지고 멀수록 가까워지지요. 하늘나라는 가까워질 때 가까워졌다가 하나 됩니다. 상대 세계에선 어디 목적지에 갔다가 돌아올 생각하면 멀어요. 우리가 말을 가진 게 제일 이상한 것입니다. 성경에서는 천지 만물도 말씀으로 지었다. 말씀만이 남는다고 했어요. 말 중에 으뜸 가는 말은 말의 말씨입니다. 나는 말의 말씨를 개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서울에 와서 공부하고 가지만 나중에는 계에 가야 합니다. 종당에는 재계에 가야 합니다. 말의 말씨에 게임 받은 이는 게임에 안 듭니다. 게임은 하나님의 은총이지만 게임은 사람의 학설, 선전 같은 것에 홀리는 것입니다. 기역은 으뜸을 뜻합니다. 으뜸을 상징하는 글자입니다. 우리말에도 기역이 맨 처음에 온 것은 우연한 일이 아니에요. 그, 그리스도, 킹, 군 모두 맨 위는 기역형입니다. 위와 뒤가 가려져 기역이 되어 안전합니다. 계는 하나님의 어뢰 나라를 뜻하는 거기의 준말입니다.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. 하늘로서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그 보고 들은 것을 증거하되. 요한복음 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. 위가 계란 말씀입니다. 보고 들은 것은 묵시록에 나오는 그런 하늘에서 본 게 아니에요. 말씀에서 보고 들은 거지요. 예수가 하늘에서 왔다면 그가 말했을 것입니다. 내가 하늘에서 살 때라고 말했을 거예요. 우리도 말씀에서 나왔으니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게 나의 신앙입니다. 비흐는 맨 처음 태공입니다. 나는 공을 수십 년 말했는데 처음에는 빈탕, 이제까지는 빔이라 했습니다. 이제부터 비흐입니다. 지금부터 알라와 비흐 이 둘은 내가 오랫동안 곱씹을 것입니다. 여기서는 겨를을 찾지 말아요. 하루 몇 시간 자는 겨를 외에는 부지런히 가야 해요. 하늘은 큰 시공입니다. 우주의 우리말입니다. 이 우주는 비흐에 혹이 난 것입니다. 혹이란 무용지물입니다. 종당에는 비흐에 돌아갈 것입니다. 물것, 동식물의 생물은 물건입니다.
산모는 생물입니다. 큰 겨를은 한겨울은 영원한 안식을 겨울에 비유한 것입니다. 여기서는 겨를을 찾지 말고 그 겨를에 가기를 힘써라. 거기에는 영원한 안식이 있다 라는 뜻입니다. 이렇게 넉넉한 겨를에 갈 것을 생각하면 요 작은 데서 서로 일하지 않으려고 다투지 않을 것입니다. 우리가 여기에 온 것도 긴 겨를이 심심해서인지 몰라요. 이런 걸 한번 생각해봐요. 참선이니 명상이니 하는 것보다 이런 걸 한번 생각해보면 속이 좀 시원하잖아요. 둘의 밥그릇, 이 땅은 사회 공동의 밥그릇입니다. 또한 공동의 무덤임이 뚜렷합니다. 땅싸움은 곧 밥싸움이에요. 울어본 이는 우러러 본 이입니다. 무덤 별름은 묘지를 잘 꾸미는 일을 말합니다. 정말 비흐를 우러러본 이는 여기에서 조그마한 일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. 정말 큰 것을 보고 나면 이게 뭐야 글쎄 라고 하게 됩니다. 무덤에 혼자 묻혀 절 바꾸자 하는 게 늙은이들의 심리인데 이건 젊은 사람들보다 늙은이가 더 철이 없어요. 사십억이 한 군데 묻히면 친목도 되고 좋잖아요. 송장이 미라가 돼서 이집트에서는 무슨 좋은 일을 받건데 그렇게 무덤에 마음을 쓰는 것입니까? 좀은 복입니다. 마태복음에 다섯 번이나 복 받는다는 말이 나오는데 복 대신에 좀이라 해보았습니다. 얼번 여러분, 재계란 아버지 계신 곳이며 곧 내 집입니다. 재계 간 것처럼 든든한 게 없습니다. 재계에 가자는 것이 예수의 신앙 정신입니다. 근본에 우리가 있었고 종당에 우리가 갈 곳이 재계입니다. 계는 하나님의 어린 나라를 뜻하는 거기에 준말입니다. 위가 계란 말씀입니다. 우리도 말씀에서 나왔으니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게 나의 신앙입니다. 비흐는 맨 처음 태공입니다. 이 우주는 비흐에 혹이 난 것입니다. 혹이란 무용지물입니다. 언젠가는 혹을 떼어버려야 합니다. 종당에는 비흐에 돌아갈 것입니다. 거기에는 영원한 안식이 있습니다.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.